백신 이 차까지 다 맞았으니 앞으로 신경 쓸 일 없겠지? 생각하고 계셨다면 방심은 금물입니다. 방역패스에도 유효기간이 생깁니다. 마음 놓고 있다가는 다중이용시설을 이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삼 일부터 방역패스의 유효기간이 생깁니다. 사실상 삼 차 접종 의무화로도 볼 수 있는데요. 방역당국에 따르면 이 유효기간은 이 차 접종 후 십사 일이 지난 날부터 육 개월까지입니다. 이 기간이 지나도 삼 차 접종을 맞지 않은 사람은 방역패스 적용시설을 이용할 수 없는 것인데요. 따라서 삼 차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이 차 접종을 언제 했는지 따져보셔야 하겠습니다. 적용 시작 날짜인 삼 일을 기준으로 따져보면 작년 칠월 육일 이전에 접종을 완료한 사람이 아직 삼 차 접종을 맞지 않았다면 방역패스 시설을 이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유효기간이 만료된 사람이 큐알코드를 찍으면 딩동 알림 소리가 나고 방역패스 필수 시설에는 입장할 수 없습니다. 다만 구 일까지는 계도기간을 거치고 유효기간 위반에 따른 과태료는 십 일부터 적용됩니다. 유효기간은 쿠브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정부에 따르면 이미 유효기간 만료 대상자 오백육십이만 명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삼 차 접종을 완료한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삼 차 접종이 의무적으로 느껴지는 이 상황에 크고 작은 불만들도 터져나올 것 같은데요. 특히 일, 이 차와 달리 삼 차 접종에는 백신 휴가를 적용하지 않는 기업들도 많은 터라 백신 휴가를 둘러싼 갈등도 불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삼 차 접종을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에 의문을 가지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요. 전문가들의 의견도 갈립니다.
이렇게 명령하는 식의 접종을 하라는 거는 국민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죠. 접종의 이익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결과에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삼 차 접종했을 때 괜찮을 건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접종이 능사가 아니거든요. 그 당위성에 대해서 충분히 전문가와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만큼 해줘야 되는 건데 그런 게 없다는 아쉬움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 나라에서 이미 데이터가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도 삼 차 접종을 했을 때의 중환자 감소가 명백하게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현장에서 환자를 보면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고위험 요인을 가진 환자들이 백신을 삼 차 접종한 분하고 그렇지 않은 분하고 너무 차이가 나요. 미접종자의 상황을 비교해보면 하늘과 땅 차이예요. 임상의사로서 보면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당연히 필요하고 방역 패스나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불편한 상황이 만들어진 건 사실인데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어떤 이유에서건 간에 접종을 하지 못하고 않았거나 삼 차 접종을 하지 않아서 발생하는 그런 사망 사례들을 보면은 그런 불평 불만이 좀 섭섭해요. 저희가 보기에는. 예, 아쉽고 현장 상황을 모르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누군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희생자가 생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희생자 때문에 가족들은 고통을 겪어야 되고 또 그 희생자가 사망자가 발생하는 때까지 의료진은 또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불편함을 어, 감수하고도 남을 만큼의 필요성이 있는 거거든요.